네, 반갑습니다. 예토입니다. 오늘은 혼이 군사님께서 제보를 해주신 게 있어가지고 확인을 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건데, 바로 보부상 레시피라고 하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게 30일짜리가 12억에 현재 거래가 되고 있고요. 귀혼 상점에서도 4,000원 돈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도 편의 기능이랑 연관이 돼 있어서 있으면 나쁘진 않은데 없어도 살 수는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도 처음 써보는데 일단 보부상을 구매해 볼게요. 여기 보부상을 해제를 해보면 보부상 안에는 찜이랑 우육포랑 주겹청주를 파네요. 여기 안에서 녹용 같은 것도 팔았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 다음 소비로 넘어가겠습니다. 표창이랑 화살도 파네요. 자파로 가시면 등불도 파는군요. 기환소까지? 청운관이랑 한약까지? 저도 산 김에 오랜만에 보충을 좀 해야겠네요. 그 다음에 영물 물약까지 파네. 상점 갈 일은 없게 만들어버리네. 말레눈 하시는 분들도 한 자리에서 막 몇 시간씩 사냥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사셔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합니다. 위탁중개사로 위탁을 열어도 거기에는 안 파는 것들이 여기서 팔고 있으니까 한 번쯤 살만하다? 그리고 포인트가 뭐냐, 바로 제작소입니다. 이건 처음 보시죠, 여러분. 백패, 청패, 적패, 녹패, 백표, 적표 제작소가 있는데 하나씩 써볼게요. 얘네들은 말 그대로 지금 제가 쓰고 있는 보은패, 이거를 만드는 거죠. 원래 이걸 만들려면은 여기 표국상 같은 애들한테 따로따로 와가지고 교환을 했어야 했죠. 일단은 보은패를 이벤트 중이라 싸네. 1000개를 구매를 하고, 표국상한테는 40개의 백표, 15개의 백패 이런 식으로 교환을 하는데, 다 등록을 하고 편의 기능에 오른쪽 가서 결정 공방 가시면은 요렇게 백표 40개 이 자리에서 그냥 다이렉트로 굳이 갈 필요 없이 이렇게 만들어 버릴 수가 있다. 이것도 있으면 괜찮긴 할 것 같은데 하나같이 사냥 중에 떨어지면 쓰기 좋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그것 말고도 돈을 한 푼이라도 더 아끼고 싶은 뉴비분들은 사실 청음관 의원한테 보험패 사용을 하면은 2시간씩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표로 만들면 1시간인데 의원한테 받으면 2시간짜리 효과가 가거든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은 편의성을 위한 거죠. 그래서 이렇게까지 영상을 만든 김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제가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백표, 녹패, 적패, 백패 이 네 가지 제작서를 댓글로 신청을 하시면은 제가 하나씩 해가지고 총 4개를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다 살 순 없으니까 백표로 경험치 획득량, 녹패로 아이템 드랍률, 백패로 물공, 적패로 마공. 100개가 소진되면은 이벤트는 종료하도록 하고, 고정 댓글에 얼만큼 남았는지도 제가 남겨드린 다음에 제가 당일이 아니더라도 며칠이 걸리더라도 시간이 날 때 남겨주신 분들한테 발송을 하고 그 다음에 하트로 보냈다는 걸 표시를 하겠습니다. 1인당 한 세트씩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대로 끝나기 또 아쉬우니까 그 옆에 마당쇠에 대해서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쇠는 무엇이냐? 보부상의 선조 같은 격인데 옛날에 팔다가 지금은 아예 단종된 녀석입니다. 얘를 어떻게 구했냐? 가끔 위탁이 치면 나올 때가 있어요. 지금 없죠? 뭐 거의 안 파는 게 당연한데 어쩌다가 제가 확인을 해가지고 사버렸습니다. 마당쇠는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혼 이동, 귀혼 합성. 지금은 편의 기능에서 합성은 가능하죠. 하지만 이동이 있다. 이동은 서점상에서만 가능하거든요. 속성 장착, 속성 강화, 그리고 헌납. 물고기나 광석 넣어가지고 보험표로 교환해주는 거. 아, 이런 거 그냥 이벤트로 가끔 뿌리면 좋을 것 같긴 한데, 그죠? 공짜로 뉴비들한테 좋을 것 같지 않아요? 그리고 재령, 마물 잡으면 나오는 재령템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경험치로 바꾸는 거죠. 그리고 희귀상자 개봉. 얘 개봉은 없지 않나? 맞아. 개봉까지 할 수 있어. 킹뿌지 않네. 희귀상자 조합. 조합도 할 수 있어? 뭐 대장장이에 서점상에 뭐 궤도에 별걸 다 해주는데? 그 다음 마지막으로 운선도인. 이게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운선도인 거처로 이동할 수 있다. 아, 안돼! 아, 맵을 없애버렸나 보다. 아, 여기로 가려고 내가 이걸 준비한 건데. 운선도인 거처라는 게요, 옛날엔 있었는데 운선도인들만 천음계단 같은 데에 떡하니 놓여있는 데거든요. 너무 아깝다. 아, 이것도 얘기 안 했는데 보부상 같은 경우는 상마절을 하시는 격수분들이 특히 많이 쓰십니다. 막 반지 뱉고 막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 거를 바로 빠르게 팔면서 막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쓸데없는 것도 다 팔아가지고 최대한 이윤을 만들 수 있는 약간 그런 템이라고도 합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보부상부터 보부상의 선임, 마당쇠까지 잘 모르고 넘어갈 만한 아이템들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저는 운선도인 거처만 가졌으면은 정말 유튜브각 다 뽑았던 건데 정말 아쉽네요. 내 돈!